전 세계를 이해하는 핵심 키워드 비교 우위에 대해 알고 있어? 어떤 나라는 공장을 짓고 어떤 나라는 첨단 기술을 발전시키는 이유가 바로 비교 우위 때문이야. 60년 전 미국은 옷을 직접 만들었는데 지금은 대부분 동남아 국가에서 수입하고 있지. 왜냐고? 미국 경제가 제조업에서 정보 산업으로 빠르게 바뀌었기 때문이야. 미국 학생들에게 티셔츠 만드는 공장에서 일할래 아니면 의사나 엔지니어가 될래라고 물으면 대부분 고소득 전문직을 택하는 거겠지. 이게 바로 기회비용이라는 건데 하나를 선택했을 때 포기하는 다른 하나가 가진 가치를 뜻해. 미국은 티셔츠를 만들 기회비용이 엄청 높은 거였어. 반면 방글라데시 학생들은 공장에서 일하는 것 외에 선택지가 많지 않은 경우가 많아. 그래서 방글라데시가 티셔츠 생산에 비교 우위를 갖게 되는 거야. 이런 원리로 미국이 방글라데시보다 티셔츠를 더 잘 만든다고 해도 기회비용을 따지면 미국은 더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의약품이나 지식산업에 집중하고 방글라데시는 티셔츠를 만들어 서로 교환하는 게 훨씬 합리적인 거지. 이게 바로 국제 분업이라는 개념이야. 각 나라가 가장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재화나 서비스를 특화해 생산하고 나머지는 다른 나라와 무역을 통해 얻는 방식이지. 이런 국제 분업 덕분에 전 세계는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모두가 더 풍요롭게 살 수 있게 된 거야. 아담 스미스의 절대우위론을 뛰어넘는 데이비드 리카도의 비교 우위론 덕분이지. 단순히 잘 만드는 것을 넘어 기회비용까지 고려한 통찰이 대단하지 않아? 구독, 좋아요 누르고 새로운 영상도 받아봐.